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시든지 수많은 무리들이 함께 예수님을 막 따라다닙니다. 군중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다른 이유들은 뭔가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을 보기 위해, 그 이적을 막 보기 위해, 또 그 예수님이 우리를 혹시 구원해 주실 메시아인가, 그 왕이 될 자인가, 이것을 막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신, 따라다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많은 사람이 모였을 때 그때 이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탁 전하면서 이 사람들을 잘 깨닫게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면 좋겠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찬물을 확 끼얹는 듯한 말씀을 오늘 선포를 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라고 예수님께서 갑자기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십칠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우리가 읽은 마지막 말씀 삼십삼 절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내 제자가 될 수 없는 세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첫 번째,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나아가서는 너 자신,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또 자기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되지 못하고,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탁 얘기를 하시죠. 거기 따라오던 사람들이 좀 어리둥절하지 않았겠습니까? 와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는데 너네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딱 얘기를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중에 예수님의 제자가 나는 될 생각까지는 없습니다. 자신 있게 손을 드십시오. 제가 어떤 것도 권하지 않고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귀찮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손을 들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laughs> 귀찮게 해도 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이것 좀 하시죠, 저것도 좀 하시죠, 이거 하셔야 됩니다, 왜 안 하세요? 라는 데까지 저는 나아갈 거거든요.
그렇죠? 더 크게 하면은 주, 주무, 주무시는 분들이 깨실까봐 제가 약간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쨌든 저랑 오늘 약속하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막 심한 걸 요구할 겁니다. 하지만 저를 위한 건 아니니까 예수님의 말씀에서 어긋나지 않는 안에서 최대한 제가 여러분들께 동참과 헌신과 순종을 제가 요구를 할 터이니 잘 들어주시고 잘 따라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네. 아멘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네. <laughs> 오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될 텐데요. 먼저 이십육 절의 말씀, 부모, 처자, 형제, 자매, 그 나아가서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한다라는 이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어떤, 어떤 의미를 가질까? 이게 당시에 어, 그들 유대인들의 사회에서는 이런 화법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미워하라라는 걸로 진짜 받아들여 버리면 우리가 해석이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완전 척을 지라는 건가? 완전 등을 돌리라는 건가? 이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말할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에 있어서 부모, 처자, 형제, 자매보다 내가 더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데 너네 목숨도 나를 따르는 것보다는 우선순위가 될 수 없다. 그 우선순위를 너희들은 확실히 해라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부모님과 연을 끊어야 된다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렇지만 확실해야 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내 목숨보다도 귀하게 여긴다라는 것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목숨까지 가지도 않죠. 내 몸이 피곤만 해도 우리는 봉사와 헌신에선 손을 뗍니다. 내가 조금 아파도 우리는 그렇죠. 이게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저는 사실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제 성격상 사실은 제가 잘 이해를 원래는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저는 초등학교부터 십이 년을 개근을 했습니다. 대학교도 개근을 합니다. 대학원도 개근을 해요. 이 정도면 어떤 인간인지 아시겠죠? 근데 누가 어디가 뭐 어때서 뭐가 어째서 아 이번 주에 못 나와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사실은 옛날에는 잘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면 저는 죽어도 교회 와서 죽고요. <laughs> 아파도 교회 와서 아프고요. 부러져도 학교를 가고요. 부러진 적은 없지만 뭐 웬만해서는 전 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 프로 참석러, 어떻게든 가서 앉아있는 것을 잘하는 그런 성격이어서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약간 면류관이 돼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빠지는 거를 저는 잘 이해를 못하고 때로는 정죄도 하고 이렇게 약간 삐딱하게 나아가다가 이제는 좀 그러지 않는데요. 그렇게 나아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저의 어떤 그 의가 돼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막 이렇게 되면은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여튼 저는 그런 성격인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에 있어서 지금 요구하는 이 내용들이 사실 참으로 쉽지 않은 겁니다. 정말 어려운 것들이 너무 망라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우리가 첫 번째로 해결해야 될 것, 자기 목숨, 그죠? 저는 뭐 출석을 잘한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게 뭐 몸이 아픈 거 정도는 문제가 안 된다고 하지만 이제 그런 거 말고 진짜 나의 목숨이 오가는 상황에서도 우리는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주님을 저버리지 않을 수 있느냐. 요즘 시대에서 우리에게 그런 것을 요구되는 경우는 별로 없지만 이 시간에도 지구상의 다른 어떤 곳에서는 여전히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목숨을 잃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분명히 이 질문 앞에서 그들은 분명히 확실하게 그것을 결단한 자들일 것입니다. 순교를 한 자들, 순교를 하지 못한 자들, 우리가 그것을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믿을 것이냐 믿지 않을 것이냐 배신할 것이냐를 요구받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 상황에 어떤 선택을 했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평가할 자격도 권리도 의무도 전혀 없습니다. 단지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만을 고민해야 되겠죠. 목숨은 여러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목숨은 좀 너무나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다가오지 못하니까 부모와 처자, 형제는 좀 고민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가지고 길게 얘기할 시간적인 여유는 없으니까 결론적으로는 부모와 처자에 대한 문제만 해결을 하면요, 나머지 뒤에 거는 사실 해결하는 게 쉽습니다. 내 부모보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더 우선순위로 여기고 내 배우자와 자녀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내가 한번 삼으면요, 형제, 자매, 뭐 친구 어떤 관계도 사실 그 위로 올라서기는 쉽지 않다라는 측면에서 내가 한번 이거를 잘 정해 놓으면 그 뒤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해야 하는 그런 우리가 길을 가야 되는 자들인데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내가 얼만큼 어디까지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뭐 나름 어떤 상황도 내가 설정해보고 이런 고민이 없이 그 상황을 딱 맞닥뜨리게 되면 우리가 당황하게 되고 사실은 내 깊은 속에 있는 것과는 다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을 향한 참된 진실된 사랑이 있는가? 이 사랑은 내가 생각하는 세상에서의 사랑과 비교할 때 어떤 사랑인가? 내가 구원받은 그 감격을 얼만큼 깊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우리가 참 점검해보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나아가야 하는 단계가 뭐냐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 이것이 어, 많은 목사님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것, 이건 아닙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뭘 그냥 잘못해서 그냥 어떤 일어나는 일들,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 지각을 한다든지 뭐 내 일 처리를 똑바로 안 한다든지 내 일을 남에게 미룬다든지 뭐 자꾸 책임만 회피하려고 한다든지 뭐 이러면서 얻는 불이익과 남들의 손가락질은 그런 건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냥 그건 그 사람의 태도에 대한 결과죠. 여기서 말하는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받는 고난. 이거가 참 어려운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겪는 고난들이 있을 것입니다. 뭐 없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만나게 되는 고난들 가운데 내가 직장생활 잘못해서 받는 고난은 십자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직장에서, 제가 최근에 어떤 분과 대화를 좀 나눴는데 그분이 직장생활 하시면서 어, 가봤더니 매주, 아, 매일 점심을 나가서 다 이제 직장, 직장에서 그 비용을 대면서 나가서 사 먹게 하더래요. 그런데 보니까 직장이 아직 그럴 단계가 아닌데 어쩔 수 없이 다 돈을 이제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사장님한테 가서 얘기를 했대요.
어, 사장님이 장만 봐주시면 제가 밥을 할 테니까 식사, 식사를 우리가 그냥 같이 하는 분위기를 좀 만들면 어떨까요? 이렇게 했더니 사장님이 좋다. 사장님도 요리를 좀 좋아하셔서 마침 같이 요리를 하면서 이제 그 사내에서 밥을 먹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그 이후로 뭔가 뭐 하나 보일 때마다 자신이 더 하나라도 더 그것을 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들을 하나라도 더 앞장서서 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직장을 들어갈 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정말 죄송하지만 직장이 아무리 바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 시간은 나는 철저히 보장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조건으로 걸고 들어갔대요. 대신 뭐, 뭐가 뒤에 또 조건을 겁니까? 나는 정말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를 또 조건으로 거는 거죠. 그래서 들어가서 남들보다 훨씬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시키지 않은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이런 것들을 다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연인지 하나님의 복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그분이 입사한 이후로 그 회사 사정이 막 좋아지기 시작해서 회사가 흑자를 막 냈다라는 거죠. 모르겠습니다. 그 회사에 들어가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딱 선포하고 그곳에서 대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철저히 하기 위해 고되도 그 모든 걸 감당하면서 지낸 그 하나님의 그 종, 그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의 그 직장에 물질을 더 부어주시는 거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사장님이 그분을 너무나 편애하기까지 <laughs> 가게 되는 거죠. 사무실로 막 불러서 인삼 뿌리주면서 그 자리에서 이거 막 다 드시라고 막 이렇게 밖에 가, 갖고 나가지 말라고 막 그러시고, 사장님이 예수를 믿지 않는 분인데 이제 흑자가 많이 나니까 감사헌금을 혹시 그, 그 귀하의 교회에 제가 드려도 되냐고, 감사헌금을 믿지 않는 분인데 교회에 막 드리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직장을 그만뒀는데 지금도 일 년에 뭐 두어 차례 연락이 와서 그때 참 좋았다고 뭐 그렇게 추억한다고 합니다. 뭐 또 다른 분들 이야기도 있지만 우리가 정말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좋은 일만 있었겠습니까? 다른 직, 다른 이제 동료들이 왜 너만 유별나게 행동해서 사장님의 사랑을 독차지하려고 너만 그렇게 어, 튀게 행동하느냐부터 해서 우리 나가서 편하게 밥 먹을 때가 좋았는데 은근히 뭐 설거지 하라는 거냐 뭐부터 해서 뭐 오만 가지 험담과 여러 가지 음모와 이런 것들이 왜 안 시달렸겠습니까?
그렇지만 그것을 감내하면서 믿는 자로서 확실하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다 갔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런 과정에서 겪는 것들도 우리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런 것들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지, 내가 내 할 일 똑바로 하지 못하면서 겪는 고난은 우린 십자가라고 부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맥락을 일단 먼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십자가라는 것이 있는데, 자기 십자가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매일매일 십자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죄가 해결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죄에 대한 죄에 대한 그 본능, 죄를 짓고자 하는 그런 본성들이 해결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안 좋은 습관들과 죄의 어떤 막 뿌리 깊은 이런 것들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또 실수하고 또 죄를 짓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하루도 빠지지 말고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그 크고 작은 죄들을 해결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도 여, 여, 어김없이 다 뱉어내야 됩니다. 우리의 죄들을 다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거룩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또 다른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가 나아가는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만 지십시오, 제발. 남의 십자가에 관심 갖지 마십시오. 우리는 내 십자가는 이렇게 크고 무겁고 그렇게 충하고 거칠고 괴로운데 남의 십자가는 왜 그렇게 작아 보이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 십자가는 지지도 못하면서 남의 십자가 가가지고 야, 그 뭐 자세가 좀 틀렸다, 십자가를 그렇게 져서 되겠느냐, 야, 저기까지 가려면 너 좀 밥을 든든히 먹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게 걱정을 하는 것인지 그냥 훈수를 두고 싶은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상하게 우리는 남의 일은 그렇게 쉬워 보입니다. 이 뭐 바둑이나 오목이나 뭐, 뭐 장기나 둘 때 옆에서 보면 그렇게 잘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직접 게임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 들어가면은 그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오면은 그렇게들 다들 뭐가 그렇게 갑자기 다 뭐 조훈현이고 다 이창호가 돼가지고 다 그렇게 남들한테 훈수를 합니다. 남의 인생에 대해서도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려 죄송하지만 똑같은 예를 들어 병이 있다고 해보자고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요. 그죠? 체격도 다르죠. 혈액형도 다르죠. 다 달라요. 다니는 병원도 심지어 다릅니다. 그런데 내가 그게 잘 나았으면 남의 병은 이제 잘 나아야 되는 병입니다. 자기 입장에서. 왜 안 낫지? 이렇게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이렇게 하면 낫는데 심지어 이제 병원을 바꿔봐. <laughs> 막 이러면서 이제 별별 훈수를 우린 다 두기 시작합니다. 어찌 그렇게 우리는 누가 아프다 하면 다 의사가 되고 누가 시험 다 들었다 그러면 다 목사가 되고 우리는 남의 십자가에 너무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슨 일이 생기는지 압니까? 그 사람한테 상처를 주는 거, 그것도 있지만 정작 자기 십자가가 어디 있는지 못 찾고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 지고 지금 가야 되는데 남의 십자가 간섭하느라고 자기 십자가는 여기 있고 다른 사람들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십자가로 나아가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또 누가 오나 누가 오나 누가 어쩌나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신앙이 이십 년 전 신앙일 수도 있고요, 삼십 년 전 신앙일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은 뭡니까? 여전히 나는 그 자리에서 한 걸음도 앞으로 못 나아가고 다른 사람들 쳐다보느라고 계속해서 내 길은 못 가고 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남일에 우리 신경 그만 끄고 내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주님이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의 십자가 어디 있냐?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우린 십자가 안 지고 쫄래쫄래쫄래 따라가는 거 너무 좋아하죠. 주님 하면서 따라가죠. 주님 오늘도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 사모합니다. 고난은 우리는 다 외면하고 힘든 일은 다 제쳐두고 좋은 것만 우리는 받으려고 자꾸 따라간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네 십자가 어디 있냐 하면 없습니다. 저 아래 다시 내려가서 내 십자가 찾아서 다시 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지면서 가야 되는, 분명히 걸어가야만 하는 그 신앙의 길이 누구에게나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그거 점프할 수 없습니다. 건너뛸 수 없습니다. 축지법 같은 건 신앙에는 없습니다. 신앙에 무슨, 무슨 편법이나 묘수가 절대 없습니다. 신앙은 그냥 묵묵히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들고 오늘도 한 걸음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 그게 답니다. 그래서 어렵죠. 그래서 힘들죠.
성경을 잘 읽으시면 누구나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뭐냐? 예수 믿는다고 세상에서 잘 사는 거 아니다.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고난이 따르게 된다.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핍박이 따르게 된다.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망할 수도 있다. 예수 믿으면 세상의 인간관계 다 끊기게 될 것이다. 이게 사실 성경을 바르게 보는 자의 해석입니다. 예수님이요, 십자가에서 달리실 때 옆에 누구 한 사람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어머니, 뭐 마리아 정도. 거의 모든 제자들 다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삼 년 동안 함께 먹고 자고 했는데 이 따라오던 이 군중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쳤던 자들입니다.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지게 되면요, 언젠가 우리의 모든 인간관계가 싹 끊길 날이 올 수도 있고요, 우리의 모든 가지고 있는 재산이 싹 사라질 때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나는 건강 하나 믿었는데 건강마저도 바닥을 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그랬는데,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랬는데, 다 낫는다고 하던데 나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하란 말입니까? 처음부터 우리는 잘못 알고 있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좋은 것만 자꾸 가르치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우리는 자꾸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게 문제입니다. 저도 그랬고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싶죠, 사람이. 그러니까 나한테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들과만 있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것이 말씀을 읽을 때만큼은 우리가 그런 거 다 떼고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우리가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망대에 대한 비유와 또 왕이 전쟁을 하러, 임금이 전쟁을 하러 나가는 이런 비유들을 하는데 무엇을 얘기하시냐면, 네가 망대를 쌓기 위해서 기초를 낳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 네가 그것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완공을 할 수 있을지 계산을 해보지 않겠냐? 중간에 만약에 그것을 그만두게 되면 얼마나 사람들이 너를 비웃겠느냐, 이거 아닙니까? 우리 지나가다가 공, 그 중단된 그 건물들 보시면 얼마나 흉물스럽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계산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너무 쉽게 결단하면 안 됩니다. 네, 주님, 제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네, 주님, 제가 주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지키지 못할 말을 너무 쉽게 뱉는 겁니다.
그 결단하지 말자라는 게 아니라 생각해 보자라는 거죠. 내가 정말 그 길을 갈 수 있겠는가? 내가 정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겠는가? 내가 정말 십자가 질 수 있겠는가? 내가 정말 부모와 형제나 내 정말 사랑하는 모든 것들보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최우선순위에 놓을 수 있겠는가? 우리 이것들을 철저하게 고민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오늘 계산이라는 단어가 나오기는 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계산해 보십시오. 계산이 됩니까? 안 됩니다. 계산하면 할수록 더 못 따라가게 됩니다. 우리의 계산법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발을 담고 있기 때문이죠. 계산하면 할수록 더 못하겠는데, 더 안 되겠는데, 이거 포기할 수 없겠는데, 이건 포기할 수 없겠는데, 이거 하나만큼은 그래도 끝까지 붙잡고 싶은 게 자꾸 나타납니다. 그래서 계산을 우리가 하면 안 됩니다. 계산마저도 주님께 맡겨드리는 거죠. 오늘 읽은 우리가 말씀과 함께 읽어야 할 성서 일과의 한 본문이 예레미야서에 등장을 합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인데 거기서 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너 일어나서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거기서 내가 너에게 말을 일러주겠다. 가서 봤더니 토기장이가 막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궁이에서 꺼내지 않겠습니까? 그릇을 딱 봤더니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깨트리고, 그리고 또 자기가 만들고 싶은 그릇, 자기 마음대로 모양을 만들어가는 그 토기장이의 모습을 봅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깨트리고 다시 만드실 수 있다, 이렇게 공포의 말씀으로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게 아니라요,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당연히 누려야 될 거라고 생각했던 권리들, 관계의 권리들, 또 우리의 소득의 권리들, 또 여러 가지 우리의 주장할 수 있는 많은 모든 것들을, 심지어 나의 목숨까지도 우리가 다 내려놓고 주님께로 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빚어주실 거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못하면 다 깨부시고 다시 만들 거야 너네, 우리가 그렇게만 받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를 못 박고 주님과 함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그 고백을 우리가 주님께 드리면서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께서 이제 토기장이의 손으로 우리를 다시 새롭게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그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절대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냥 군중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오늘도 가득하게 깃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결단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말씀 따라서 오늘도 우리 결단하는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